안녕하세요. KBB한국불교방송 읽어주는 불교설화 이야기 신현정입니다. 불교설화 대백과 현저 한정석, 발행처 불교정신문화원, 출판사 이화문화출판사. 불교설화대사전은 각종 대장경과 여러 책자들 가운데 불교 관련 설화들만 간추려 정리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책을 통해 모든 존재의 인연 과보와 최상역용을 볼 수 있으며 착하고 아름답고 진실한 인격을 완성하고 이 세계를 극락정토화할 수 있는지 그 단서를 깨달을 수 있는 지침서입니다. 이 책은 상하양권 1715페이지로 내용은 크게 비유, 본생, 인연, 인과, 영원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어린아이들도 읽을 수 있을 정도로 쉬운 문장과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 이야기가 전하는 깨달음과 울림의 깊이는 여타 처세서와 교육서 못지않습니다. 어려운 불교를 친근하고 친숙하게 만나는 불교 설화 이야기를 바탕으로 작은 깨달음을 얻어 바른 삶을 실천하고 이로운 삶을 사는 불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KBB한국불교방송 읽어주는 불교설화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불교설화는 불교설화대사전 학원 우지편 바보지팡이 이야기입니다. 옛날 어떤 사람이 자식 하나를 두었는데 어떻게나 미련하던지 일을 시킬 수가 없을 정도로 바보짓만 연속해서 하였다. 하루는 아버지께서 말씀하였다. 오늘은 아침 먹고 장에 좀 갔다 와야겠다. 이 말을 들은 아들은 밥을 먹고 나서 바로 없어졌다. 정오가 훨씬 넘어서 비실비실 걸어와서 아버지께 인사했다. 아버지, 다녀왔습니다. 어디를 다녀왔느냐? 장에 갔다 왔습니다.
아버지는 너무나도 기가 막혀 우두커니 섰다가 옆에 있던 지팡이를 집어주며 얘야, 이 세상에서 너보다 더 못난 사람을 만나거든 이것을 주어라 하였다. 바보는 매일 그것을 짊어지고 다니면서 바보를 찾았다. 그러나 아무리 찾아다녀도 저보다 못한 사람은 없었다. 그래서 지팡이를 도로 짊어지고 와서 자기 집에다가 세워놓고 나무를 하러 다녔다. 하루는 나무를 해가지고 오니 어머니가 울고 있었다.
어머니, 왜 울고 계십니까? 아이고, 아버지가 다 죽게 되었다. 죽는 것이 무엇인데요?
하고 바로 아들이 숨을 헐떡거리는 아버지를 보고 물었다.
아버지, 왜 그러세요?
이제 저 세상으로 가려고 그런다.
저 세상이 어딘데요?
모르겠다. 가봐야지.
며칠이나 걸리며 모자는 몇 푼이나 듭니까?
모르겠다.
지금 가시면 언제쯤 돌아오십니까?
그것도 모르겠다. 아무리 물어도 모두 다 모르겠다고만 한다. 바보는 곧 방으로 가서 세워놓았던 지팡이를 가지고 와서 말했다.
아버지, 이거 받으세요.
뭐냐?
바보 지팡이요. 이 세상에서 아버지보다 더 바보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하고는 지팡이를 아버지의 손아귀에 꼭 쥐어드렸다. 여러분, KBB 한국불교방송 읽어주는 불교설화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